나는 나쁜 사람인가? 어때? 정말 그래? 난 한 길만 파고, 남을 기만하고, 집요하고, 이기적이지. 그런 내가 나쁜 사람인가? 내가 나쁜 사람 같아? 정말? 난 공감할 줄 모르고 <laughs> 다른 사람은 신경 쓰지 않아. 난 절대 만족을 몰라. 힘에 집착하고 이상적이고 후회도 없지. 동정심 따윈 없어. <laughs> 난 망상에 사로잡힌 미치광이니까. 이런 내가 나쁜 사람 같아? 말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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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봐. 난 내가 가장 뛰어나다고 믿고 한번 쟁취한 걸 절대 놓치지 않아. 내 것도 내 거고 네 것도 내 거야. 내가 나쁜 사람일까? 어때? 정말 그래? 이런 내가 나쁜 사람일까? 정말 그래?